정승우 시인의 산문집 내 인생의 힘이 되어준 한마디에 보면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어요. 저와 성도님들이 잘 알고 있는 토끼와 거북이 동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승우 시인은 한 가지 의문을 던집니다. 그 의문은 느린 거북이가 왜 빠른 토끼와 달리기 경주를 하게 되었을까입니다. 어차피 질 경기인데 왜 굳이 거북이는 경주를 했냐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승우 시인은 한 가지 중요한 인생의 답을 도출해내게 됩니다. 내용은 이래요. 결국 아무리 빠른 토끼라 할지라도 오만하여 거북이에게 진다는 교훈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것이겠지만 정작 거북이가 왜 그런 시합에 선뜻 나섰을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거북이는 아예 처음부터 토끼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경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거북이는 토끼를 이기는데 목표를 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정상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북이에게는 토끼가 잠을 자든 안 자든 애초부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거북이의 시선에서 토끼와 거북이의 동화를 새롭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거북이는 토끼에 대한 비교의식에서 이 경기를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거북이의 시선에서 보면 이 경기를 이기려고 한 것도 아니었죠. 달리기로는 토끼와 경기를 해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경기를 한 이유는 거북이의 목표는 토끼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는 것이 그의 목표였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거북이에게 중요한 것은 토끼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포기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이죠. 만약 거북이가 토끼와 경쟁하려고 했다면 이미 그는 이 경기 자체를 하지 않았거나 중도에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거북이는 자신의 목표를 토끼에게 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것을 목표로 두었기에 그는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듯 우리의 목표 설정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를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의 인생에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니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의 영적 활동인 기도 생활에도 목표 설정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이 본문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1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 바로 말하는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어떻게 하면 항상 기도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항상 기도하고라는 이 어구를 언제나 하는 기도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 어구가 담고 있는 것은 기도하고 또 기도하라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여기 안에는 기도하다가 지치지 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기도하다가 지치는 상황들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될까요? 그 이유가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낙심이라는 바로 그 감정 때문이에요. 낙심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마음이 상한 감정이나 그 상태를 말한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하다가 언제 낙심을 경험할까요? 저는 사역 현장에서 만난 한 신혼부부가 있어요. 자매가 30대 후반의 나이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빨리 아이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 기도할 때면 늘 아이에 대한 기도의 제목을 내어놓았어요. 처음에는 부끄럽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동일한 기도 제목을 내어놓다 보니 조금씩 기도 제목을 말하는 것이 주저될 때도 있었다고 해요. 그렇지만 너무 갖고 싶은 아이이기에 그 자매는 다른 생각하지 않고 기도 제목을 계속해서 내어놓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의 역사로 드디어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이때 모두는 자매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에 감사하고 감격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자매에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무런 일이 없는 것처럼 말하던 자매가 통화 중에 조금씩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아이였는데 유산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이 일로 자매는 아이마저도 자신의 바람대로 되지 않는 자신의 상황 앞에서 낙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기도의 양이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지 않아서였을까요? 아니면 정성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죄가 많아서였을까요? 아니면 고난을 통해 우리를 성숙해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무리 이런저런 이유를 생각해 보아도 이런 이유들로 자매의 모든 상황을 다 이해하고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매의 경우처럼 우리도 기도하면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낙심되는 상황을 반드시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의 바람대로 응답되지 않는 상황을 직면할 때라는 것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응답에만 우리의 기도의 목표를 잡으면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바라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이 오지 않으면 기도를 포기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 문제를 지금 예수님은 다루고 계셨던 거예요. 그렇게 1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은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우리의 기도 생활 가운데 응답이 되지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될 때 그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기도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바라는 방식대로 응답되지 않아도 기도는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이후에 설명되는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기대와 바람대로 응답되지 않는데도 우리는 다시 기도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오늘 두 가지로 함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응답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는 중요한 두 사람이 대조되어져 있습니다. 한 사람은 2절에서 나오고 있는 예수님이 소개하고 있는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또 다른 분은 7절부터 출연하고 계시는 재판장과 대조되는 분으로 바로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재판장을 소개할 때 그를 불의한 사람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이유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소개되고 있는 재판장은 당시 학자들에 의하면 유대인으로서 권세를 가진 사람일 거라고 말해요. 당시 로마 제국에서는 유대인들 안에 소송 사건이 벌어지면 유대인 자신들이 그 사건을 직접 다루어야 했기 때문에 유대인이며 권세 있는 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재판장은 오늘날의 판사 같은 그런 직분이 아니에요. 이때의 재판장은 입법, 사법, 행정, 바로 이 3권을 다 가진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불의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의 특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었다면 얼마나 이 사람이 아나무인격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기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사람을 무시한다 해서 여기 무시하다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관심도 없고 억울한 사람에게 특히나 전혀 마음을 쓰지 않는 이기적인 사람임을 말해주는 단어예요. 그냥 자신의 안위, 자신의 성공, 자신의 권력, 자신의 재력에만 온통 관심을 쏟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본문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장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3절에서 나오는 과부의 억울한 호소에도 그는 얼마 동안 관심도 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이렇게 찾아가서 호소를 하지만 그는 4절 전반절 말씀에 보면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라는 것을 통해서 얼마나 듣지 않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죠. 이런 불의한 재판관이 갑자기 4절 하반절으로 지나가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5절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보게 되죠. 우리 다시 한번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자, 우리는 이 부분을 읽어갈 때 잘 해석해야 됩니다. 만약 이 부분을 번거롭게 그리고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라는 이 부분을 잘못 이겨나가면 과부가 끈질기게 찾아와서 자꾸 자신에게 호소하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 자신이 편해지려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읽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 본문을 읽어내면 우리도 결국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어쩔 수 없이 어떠한 기도에도 응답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도자의 상태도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끈질기게 물고 늘어졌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았느냐만 남는 것이죠. 이런 기도는 다른 종교의 기도들에도 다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끈기 있는 기도에 대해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그것만을 강조하기 위한 비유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굳이 불의한 재판장이라는 이 가정을 끌고 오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한 문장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5절에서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라는 이 문장이에요.
여기서 괴롭게 하다라는 이 문장의 뜻은 뭐냐면 눈 밑을 맞아서 멍들었다라는 뜻이에요. 눈을 맞아서 멍든 사람의 상태를 보여주는 단어인 거예요. 실제로 재판관이 눈을 맞아서 멍든 것이 아닙니다. 이 단어가 지금 풍기고 있는 뉘앙스가 뭐냐면 수치심을 말하는 거예요. 수치심. 다시 말해서 이 과부의 상태를 아는 많은 사람들의 평가에 의해 재판장의 명예가 지금 실추되는 상태에 놓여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3절과 5절 그리고 7절에서 반복되고 있는 한 단어, 원한이라는 단어 때문이에요. 우리는 원한이라고 읽지만 이 단어의 본래의 의미는 정의 또는 공의를 뜻하는 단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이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자, 5절과 7절 안에서 우리는 상관관계를 잘 이렇게 보면서 이 구절을 읽어야 돼요. 우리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돼요. 불의한 재판관과 하나님이 지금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부와 밤낮 부르짖는 선택받은 자들이 연결되어지고 있어요. 자, 지금 이것이 무슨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간청하는 자와 그것에 응답하는 자의 관계를 지금 보여주는 것이죠. 이 관계는 하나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입니다. 이 당시 과부가 가지고 있었던 호소의 내용을 데럴 벅 교수는 그의 주석에서 이렇게 설명해 나갑니다. 어떤 사람과 재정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아마도 이 과부는 몹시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부는 재판관에서 지속적으로 찾아가서 자신의 문제를 공정하게 처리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수의 공정하게 처리해달라는 호소에 좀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재판관이 아무리 불의해도 그 업무에 있어서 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줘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군가 요청을 하면 그것을 처리해 주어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기에, 그렇기에 그는 과부의 이 호소를 들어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논의해온 과정 가운데에서 계속 살펴보면 과부와 같이 그 내용이 더욱더 정당한 것이라면 그렇게 아무리 불의해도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을 수 있기 위해서 그 문제를 풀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불의한 재판장이 사람들은 무시해도 자신의 명예가 실추되는 것은 참지 못하는 성정의 사람임을 유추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라면 불의한 재판관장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듯이 하물며 불의한 재판장과 비교할 수 없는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반응하시겠냐는 것이죠. 그것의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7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성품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는 바르지 않는 기도의 내용을 아무리 끈질기게 부르짖어도 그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응답에만 목표를 두면 낙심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응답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명심하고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지난주에 서울에 있는 극동방송에 다녀왔습니다. 북한 선교를 위한 극동 아카데미 1기생 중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어떤 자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극동방송을 다녀왔어요. 담임 목사님을 대신해서 간 자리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순서가 진행되면서 저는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였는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 극동 아카데미 1기생들은 북한이 열리면 바로 전파 선교를 위해 북한으로 달려갈 각오를 가진 분들이었기 때문이죠. 사실 제가 이 이야기로 시작하는 이유는 그분들에게서 감동을 받아서이기도 하지만 순서 중간에 사회자인 PD가 했던 어떤 말 때문이에요. 그 말을 소개하고 싶어서입니다. 우리도 그럴 것입니다. 통일이 언제 된다고, 내 삶에 문제도 많아 죽겠는데 굳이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해? 라고 우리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해 사회자가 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사실 그 말은 극동방송 한국지사의 이사장님이신 김장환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통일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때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을 듣고 우리 교회가 왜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회가 왜 북한을 위해 선교하는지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자의 에센스 첫 번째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기도 응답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지 않고 기도를 지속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이 믿음으로 오늘도 다시 기도를 선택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앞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기대와 바람대로 응답되지 않는데도 우리는 다시 기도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 그 두 번째는 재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소망이 있을 때입니다. 여기서 잠깐 성경이 말하는 종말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종말하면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시는가, 바로 그 재림의 시점에만 관심을 가지기 때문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종말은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에 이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예수님의 성육신과 함께 이미 우리의 역사 안으로 침투해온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바라보고 있기에 아직 아닌 긴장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는 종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말의 시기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고난입니다. 고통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아픔을 경험하고요. 때로는 상처를 경험합니다. 때로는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요. 게다가 무엇보다도 악한 영들과의 영적 싸움이 계속 진행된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첫 번째 비유를 마치면서 본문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며 비유를 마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자, 여기서 인자가 올 때에 라는 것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 곧 재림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면 뒤에 나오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어떤 특정 믿음을 지키는 이들이 적다는 것을 지금 시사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다시 오실 그때에 믿음을 발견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더디게 느껴질 때도 여전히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잘 살펴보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이 걱정하는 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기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시기가 다를 수 있는데 그 시기를 자신들의 생각에 맞추어 왜 이렇게 예수님이 더디 오시지 하면서 결국 그때는 오지 않을 거라라고 생각하면서 체념하는 상태를 우려하고 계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든 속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를 얻으며 구원이 성취되어지는 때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그때를 고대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가 하루, 이틀, 그리고 몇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지나도 오지 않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낙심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질문이 떠오르게 되죠. 그래도 너는 기도를 멈추지 않을 수 있니? 만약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오늘 당장 내 삶의 물질의 문제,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 취업의 문제, 결혼의 문제, 내 신앙의 문제만 두고도 잘 되지 않으면 실망하고 체념하는데 모든 것의 완성을 바라보는 재림의 때까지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한다는 것은 너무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그러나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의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비록 이 땅에서 고난을 경험해도, 아픔을 경험해도, 질병에 쌓여 병상에 누워 있을지라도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성취되는 재림의 때에, 모든 것이 완성되는 그때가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드렸던 모든 기도가 진정으로 응답되는 때이며 완성되는 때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때를 바라볼 때 우리는 지금의 고난을, 지금의 고통을, 지금의 아픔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장차 하나님의 신원, 곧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을 말해요. 장차 하나님의 신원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며 또한 그 효과가 영원히 지속된다는 사실에 비추어 볼 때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은 매우 짧은 것처럼 느껴질 것이다. 이 말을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아이일 때 자라면서 하루하루 살아내며 견뎌내며 버텨오던 세월이 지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의 연배가 되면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월 참 빠르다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을 견디는 것 같고 오늘을 버티는 것 같아도 그 하루하루가 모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되면 우리 모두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고난이라고 쓰여진 오늘이라는 이 시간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고난이라고 쓰여진 오늘을 믿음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실패했다고 해서, 오늘 넘어졌다고 해서, 오늘 뒤처진 것 같고 오늘 망한 것 같아도 여전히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의 재림의 시간 위에 얹어져 있다는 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고, 그렇게 우리는 다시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바로 이 영적 시각이 우리가 가져야 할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은 고난이라고 쓰여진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볼 수 있는 바로 이 영적인 눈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죠. 바로 이것이 기도자가 가져야 할 에센스 두 번째인 것입니다. 이 눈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 가운데에서 일어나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이 믿음으로, 이 소망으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